왜 한국어가 세계 공통어가 되어야 하는가? 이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국은 세계 최초로 천산을 중심으로 환인시 환국의 시대를 비씨 칠천백구십구 년부터 삼천삼백일 년간 열었습니다. 또한 환웅시대 때는 삼이산을 중심으로 유소씨부터, 그러니까 비씨 삼천팔백구십팔 년부터 천오백육십오 년간 나라를 열었습니다. 이 삼이산을 중심으로 환웅시대 십오 대의 환웅이 있었고, 그 이후에 단군 제일 대 여임금 시대부터 바로 아사달, 사천성을 중심으로 아사달 시대를 열었고, 황하강 지역의 평양으로 도읍을 옮겼으며, 이때 국호를 조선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우임금 제 단군 삼 대 우임금 때 바로 안읍의 중원 대륙 안읍의 도읍을 정하고 국호를 세계 최초로 한국, 항 나라 이름, 나라 이름 한, 나라국, 한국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한국의 기원이 바로 우임금 때 대제 단군 삼 세 우임금 때 비롯되었던 것을 이제 여러분이 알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한글의 기원인 가림토는 단군 제삼 대 율보록에 명해서 정음 삼십팔 자를 만들어서 지방마다 서로 말이 통하지 않기 때문에 이 삼랑 율보록에게 명령을 해서 가림토 삼십팔 자를 만들어서 사용했습니다. 이때 바로 단군식 한글 가림토라고도 합니다만, 그 이후에 근대 조선 세종대왕 제이십오 년 때, 그러니까 천사백사십삼 년에 세종대왕이 그 지방과 서울이 나라가 글자가 통하지 않기 때문에 액 글자를 모방해서 세종 이십팔 년, 그러니까 천사백사십육 년에 훈민정음을 반포했습니다. 훈민정음이란 백성들이 사용하는 바른 글자라는 뜻이고, 그리고 나란 말씀이 중국과 다르다는 것은 세종이 머무르는 수도 말과 지방에 있는 방언이 다르기 때문에 서로 의사소통이 안 된다는 뜻인 것입니다. 세종당이 있을 때는 중국이 아니고 명나라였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 중국이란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중국이란 그 기원을 찾아보면은 만약에 황제 헌원을 시조로 해도, 그 무임금의 아들, 아들 개를 시조로 해도, 그리고 한나라, 그리고 이촉, 오, 진나라, 수나라, 당나라, 오나라, 송나라, 명나라, 청나라, 지 그 이후에 천구백십일 년 신해혁명 때 중화민국, 중국이란 나라를 세계 최초의 국호로 쓴 것이지 그 전에 국호는 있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세종대왕 당시 그 바로 세종실록에 기록된 것은 나란 말씀이 중국과 다르다는 것은 서울에 있는 표준어와 지방의 방언이 서로 뜻이 통하지 않기 때문에 공통적인 표준어를 만들어서 사용하자 했던 뜻을 갖고 있는 것이지 중국이라는 나라가 아니다는 것입니다. 이게 참 사람들이 잘못 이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한글은 글자 수가 일만 이천칠백육십팔 자로 되어 있어 세계에서 가장 우수하고 많은 문자를 가지고 있으며, 이 글자는 국보 칠십 호로 지정되었으며 천구백구십칠 년 시월 유네스코 회의 때 세계문화유산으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타고르가 동방의 등불이라는 시를 썼죠. 이시아의 일찍이 아시아에 빛나던 등불의 하나였던 코리아, 그 등불 다시 한번 켜지는 날에 너는 동방의 밝은 빛이 되리라. 그리고 사상과 종교가 산산이 흩어지지 않고 자유로운 것, 내 마음에 조고 깨어나서 이렇게 이런 시를 했죠. 그 내용은 뭐냐? 과거 찬란한 환웅시대, 그리고 그 전에 환인시대, 단군시대 중원 대륙에 수천 년간 머물러 있다가 그 한반도로 우리가 쫓겨갖고 있을 때 바로 동아일보 기자가 부탁을 해서 타고르가 일본에 있을 때 그 시를 써준 것입니다. 그러니까 타고르는 어느 정도 역사를 알았던 것이죠. 그리고 미래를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문자는 바로 세종대왕이 가림토 정음, 단군 때 있었던 가림토 정음을 스물네 글자로 압축해서 서른여덟 자를 스물여덟 글자로 압축하고 현재 우리가 사용하는 것은 스물네 글자인데 이 글자가 정확하고 표현력이 아주 다양하고 짐승 소리든 어떤 소리도 낼 수 있고 또한 의사 전달이 명확하게 할 수 있고, 그리고 한문은 중국어가 아니다. 나라 이름 한문이지 한수한자가 아니다. 왜 그런가? 우리는 환인시대 비씨 칠천백구십구 년부터 그리고 유소시 환웅시대, 그리고 요임금 제일 대 단군시대, 그리고 기자조선, 그리고 부여, 고구려, 백제, 신라, 고려, 근대조선으로 이어져 왔던 것이고, 차이나는 바로 그 한나라 세운 유방, 나라, 그러니까 한수한자 비씨 이백이 년부터 에이디 구 년까지 최초로 독립해서 한나라를 고구려 삼 대 여울천자의 명을 받아서 나라를 세웠던 것이고, 그 전에 진화라는 그러한 차이나의 그 민족이라는 게 없습니다. 그 중국인들이 차이나인들 만들었을 뿐이지, 만약에 만든다면 한고조 유방 이전에 우임금, 단군 삼 대 우임금의 아들 개로부터 따져도 우리의 후손이고, 더 거슬러 올라가서 황제 헌원부터 생각해도 바로 황제는 동이족입니다. 직계 동이족. 바로 여러분 삼국유사를 보십시오. 황제가 중, 차이나인인가 동이족인가? 우리 전부 선조들의 선조. 공자 또한 우리 동이족이고, 석가모니 또한 초세가 열전 봐도 우리 선조의 계통에서 바로 치우천왕의 후손이고, 그리고 도가의 바로 노자 또한 한씨, 성이 한씨이죠. 바로 한국이란 것은 바로 우임금이 안읍의 단군 삼 대 우임금이 안읍의 중원대, 안읍의 도읍을 세우면서 최초로 국호를 한국이라고 했습니다. 이 한국이란 나라가 단군 삼 세 때 중원 대륙에 있었고, 옹주와 기주를 중심으로 바로 거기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옹알지다 한 것도 옹주와 기주를 중심으로 우리 한민족의 가장 수도, 왕이 천자가 머무르는 수도, 왕이 머무르는 수도를 바로 옹알지다 했던 것입니다. 이 옹주와 기주를 중심으로 많은 유물이 나오고 우리 동이족의 문화유산이 있는 것이지 차나의 유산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세계 최초로 우리 한국의 선조들이 문자를 만들었습니다. 갑골 문자 또한 만들었고, 그리고 태호 복개씨가 팔 개를 만들었는데 이 문자가 글자에 또한 기원이라도 합니다. 그 전에 신전이라든가 녹서라든가 그런 문자도 물론 있었죠. 근데 하여간 정확하게 태호 복귀 팔 개를 토대로 현재 한국의 태극 모양도 있는 것이고, 우주의 질서를 본따서 만든 게 바로 태극기인 것이고, 한국의 국호는 우임금 때 만들었다. 죽서 개년에 있습니다. 이렇게 한국이 세계의 공통어가 대하는 이유가 역사적인 근거를 토대로 있는 것이고, 과거 옛날에는 서로 공통어가 있었는데 인간이 잘못됨으로 말미암아서 타락으로 말미암아 가지고 산산이 흩어져서 민족끼리 서로 말이, 족속끼리 말이 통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이제 세계는 다시 과거 찬란한 한국의 역사가 찬란했듯이 이제 한국으로 다시 돌아와서 한국과 세계의 중심이 되고, 이제 한국의 사상, 천지인 사상이라든가 홍익인간 사상이라든가 좋은 사상들이 세계를 가르치고 변화시킬 수 있는 내용, 그러한 하늘이 준비한 민족임을 여러분 자각하고, 단지 우리는 우리를 자랑스럽게 할 게 아니라 좋은 사상과 훌륭한 내용, 타고르가 이야기했듯이 일찍이 아시아의 황금시절에 빛나던 동불의 하나였던 등불의 하나였던 코리아, 그 등불 다시 한번 켜지는 날에 너는 동방의 밝은 빛이 되리라 하는 것처럼 이제 한국이 바로 과거 찬란한 역사를 가지고 중원대륙에 있다가 고려 말에 차이나인, 바로 차이나의 그 주원장한테 쫓겨가지고 이성계가 나라를 세워서 자국 골방에 있었지만, 바로 주은래가 천구백육십삼 년에 북한을 방문해가지고 동이족을, 중원 대륙에 있는 동이족을 몰아내고 자기들은 큰 곳에서 넓은 땅에 살고 있고 한국 사람들을 이 한반도 작은 골방에 몰아놓고 있다는 내용을 사과했던 내용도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꼬마 신랑 김정은이가 우리 선조들은 중원 대륙, 인도, 그리고 현재 러시아 광활한 지방을 지배했던 내용을 자기가 대만에서 공부하면서 자부심을 느꼈다고 하는 내용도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훈족, 흉노는 고구려의 선조계통인데 바로 흉노 또한 천산을 중심으로 바로 강건한 민족, 강건한 사람이란 뜻입니다. 굳세고 강건한 가슴이 흉자, 그리고 강건한 사람을 흉노라고 했고 흉노의 바로 선조가 바로 우임금이다 는 내용의 그 기록이 있었던 것이고, 이 흉노가 고구려가 칠백 년 동안 전 세계를 다니면서 특히 서로마를 멸망시켰던 것입니다. 그리고 흉노가 얼마나 무서웠으면 한고조 유방이 자기 딸을 바치고 한무제가 자기 딸을 흉노한테 바쳤습니까? 왜? 흉노라는 것은 바로 그 바로 고구려의 천자이기 때문에 한족이 무서워서 바쳤던 것이고, 그때 화친의 뜻으로 이러한 내용이 있는 것이고, 바로 세계 문명의 교류도 그러한 책을 봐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한나라의 왕소군도 고구려 천자에게 바쳐지면서 왕소군이가 자기 나라 땅은 따뜻한데 이 고구려 북방으로 가니 눈 내리고 정말로 마음이 아프다는 시도 썼던 것입니다. 우리는 과거 찬란한 역사의 내용을 가지고 이제 세계로 나가고 베품의 시대, 우리가 다른 나라를 빼앗지 않고 동방의 배달 민족은 박다, 베풀다, 단군도 베풀다는 뜻입니다. 홍익 인간도 베풀다. 그리고 천지인 사상, 하늘의 말씀을 받아서 땅은 기르고 인간을 육성하고, 이렇게 천지인의 사상이 잘 조화롭게 됨으로써 우리는 미래를 준비하고 세계를 선도해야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